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중.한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의 신짠 老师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배울 내용은요, 로그인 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登录,登录. 저희가 무슨 새로운 사이트를 발견을 해서 물건을 사거나 뭐 회원가입을 하고 나면 항상 로그인을 하잖아요. 언제나 잊어버리죠. 로그인. 그래서 오늘 주제는요, 로그인이 되겠고, 단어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요, 다른 곳, 타향이라는 뜻이에요. 오늘은 다른 곳에서 로그인이 돼서 뭐 지금 여기에서 시스템이 나갔어요. 로그아웃이 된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읽어볼게요. 异地, 异地. 꼭 이렇게 쓰지 않고 그냥 别的地方 이렇게 하셔도 되죠. 그런데 异地라는 단어도 있으니까 새롭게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로그인의 반대말은 로그아웃이죠. 읽어볼게요. 退出,退出. 로그아웃, 로그인. 영어로 쓰면 좋겠지만 중국엔 또 한자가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 사실 저희가 로그인하고 로그아웃은 다 회원 가입을 끝낸 후에 할 수 있죠. 그래서 회원 가입은 注册,注册. 회원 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로그인과 로그아웃을 저희가 주로 하기 때문에요. 세 가지 묶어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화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A가 얘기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좀 봐줘 라는 표현이 되겠죠. 읽어볼게요. 请帮我看看这句话是什么意思? 자, 请 첫 번째 동사예요. 帮我看看 두 번째 동사 연동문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저희가 연동문에서는요, 첫 번째 동사 말고 두 번째 동사를 중첩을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回家休息休息吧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집에 가서 좀 쉬어 라고 할 때도 두 번째 동사 중첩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많이 한다 이거죠. 자, 帮我看. 자, 나를 도와서 좀 봐줘. 뭐를 봅니까? 이 부분을 봐주겠죠? 이 말이, 이 문장이 무슨 뜻이야? 라는 표현을 나를 도와서 좀 봐달라 이런 뜻이 되겠어요. 자, 그랬더니 B가 살펴봐 주는 거겠죠? 읽어볼게요. 因为异地登录系统自动退出. 자, 因为什么什么 여기까지가 원인이 되고 所以退出 그래서 로그아웃이 됐어. 이게 결과가 되겠죠. 자, 因为부터 살펴볼게요. 어떤 원인입니까? 异地 다른 곳에서 登录 로그인이 됐기 때문에 系统 시스템이 自动 자동적으로 로그아웃이 됐어요. 이게 결과를 나타내 주겠죠. 그래서 오늘 대화 내용 같은 경우는 사실 로그인과 로그아웃 같은 단어를 아예 모르면 힘들기 때문에요. 단어를 조금 새롭게 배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所以 여기다 넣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쏙쏙 표현은요, 연동문이에요. 연동문인데 두 번째 동사를 중첩을 했을 때, 자, 볼게요. 去问问老师这道题到底怎么做? 자, 去问问 가서 물어보자 선생님께. 자, 보통 이 문장 학생분들이 이렇게 얘기 많이 해요. 去老师问问吧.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보자. 굉장히 한국어식이죠. 가다라는 동사는 老师라는 명사랑 같이 올 수 없기 때문에요. 去问问老师. 자, 그 다음에 뭘 물어봐요? 这道题 이 문장을 到底 이거 어기부사죠. 도대체 怎么做 어떻게 푸는지 선생님한테 물어보러 가자예요. 그러니까 뭐 문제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선생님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동사 말고 두 번째 동사에 동사 중첩을 많이 써주는 거니까 일종의 습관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쏙쏙 표현도 이거였죠. 请帮我看看这句话是什么意思?帮我看看 이런 거 가볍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중국어 로그인과 로그아웃의 외래어가 따로 발음으로 한 게 아니고 단어 한자로 있기 때문에요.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여전한 방식으로 많이 많이 읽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저 만나는 것도 잊지 마시고 大家辛苦了，再见。